오늘은 김포 구례시 상가 쪽에 나와봤습니다. 상가 뒤쪽에 오피스텔들인데요. 몇 달 만에 와보니까 거의 다 지어졌네요. 저쪽에도 공사 중이었는데 완공이 됐고, 그 옆에도 그렇고, 그 옆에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쪽 구례 뭐 한식뷔페라고 써있는 이쪽도 그렇고, 여기도 공사 중이었었는데 뭐 무슨 9, LX9 이렇게 저기 이쪽으로 쭉 가면 구래역인데요. 이쪽에 오피스텔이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섰습니다. 네, 정말 뭐 이게 다 어떻게 <laughs> 감당이 될지, 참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참 때는 여기 뭐 6월 여기도 뭐 새로 진 거고, 저쪽에 여기도 뭐 이제 공터가 있으니까 또 지어질 거고, 김포 중일라 크라리움 뭐 그런 식으로 지어지고 있고, 그렇군요. 네, 아, 대단합니다. 이쪽에 저쪽에 이쪽이 이제 구래역 쪽입니다. 구래역에서 이쪽이 나오고, 여기가 이제 큰 길이 됐습니다. 큰 길. 길이 저쪽에도 있고, 그래서 저쪽으로는 이제 나가는 쪽이고요. 서울 가는 쪽이고, 예, 이쪽으로 이렇게 쭉 되면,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, 예, 이쪽으로 쭉 나가면 저 조그맣게 보이는 곳, 그쪽이 예, 장기역 쪽입니다. 예, 어마어마한 그러한 오피스텔 촌이 저쪽에도 뭐 지금 짓고 있네요. 이쪽에도 짓고 있고, 예, 이쪽에 지금 수요가 다 될지, 예, 좀 귀추가 주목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. 자, 여기서 잠깐 끊고 저쪽으로 하나 더, 한 블락 더 건너가서 찍어 보겠습니다.